살인 여살인마?
한국 영화야?
근데 진짜 한국 영화가 무서워요.
한국 영화예요?
어머, 어메?
아이고.
김해숙 선생님?
아우, 진짜.
아, 노래가.
아니, 우리나라 잘 만들어요.
1985년 목 없는 여살인마 촬영 중 한 명이 사망하고
왜?
고양이가 떼죽음 당했다. 그리고 영화 목 없는 여살인마를 보기 위해 한국영상자료원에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유일하게 남아있는 필름이라고 합니다.
사실 얼마 안 된 일이에요.
23년 전.
네, 23.
과연 어떤 영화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목 없는 여살인마. 각본 감독 김영한,
아, 김해숙 선생님이.
곽은경, 김해숙 주연의 이 영화는 우리나라 공포 영화 중 단연 수작으로 꼽혔던 작품인데
가장 수작이에요.
촬영 당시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지금 생각하면 영화 촬영 장소를 선택하러 청평을 갔는데 그 별장 내부가 미로처럼 얽히고 또한 내부 역시 음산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들어서 별장 주인을 찾아봤더니 주인은 외팔이었는데 그분이 극구 촬영을 반대했습니다.
실제 감독님이시죠?
저는 그 순간 섬뜩한 느낌을 받았지만 제 마음에 들어 그분을 억지로 설득하여 촬영을 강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촬영. 그런데 촬영을 위해 구해온 200마리의 검은 고양이가 이유 없이 모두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세상에. 그걸 실제로 구해서
그리고 급히 고양이를 구하기 위해 성남으로 향하던 조 감독은 그만 신혼부부를 차로 치고 마는데 남편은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조 감독은 6개월간 실형에 처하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촬영만 들어가면 자꾸 꺼지는 조명 때문에 촬영이 지연되는 것이 부지기수였는데요.
어우.
심지어 조명기구가 떨어져 스텝이 중상을 입는 사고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위에 조명.
그리고
뭐야, 뭐야.
귀신이 소녀의 머리를 잡아채 공중으로 올라가는 장면인데 촬영 당시 갑자기 피아노 줄이 끊어지면서 목을 휘감아 두 명의 배우 모두 목숨을 잃을 뻔하기도 했습니다.
온 스태프과 출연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 줄을 당겨서 그 촬영이 무사히 잘 끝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고양이 역할을 한 그분의 목에 밧줄이 걸려서 거품을 흘리고 쓰러져 있어서 모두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목 없는 여살인마는 어떤 내용의 영화일까요? 시어머니의 미래 현장을 목격한 며느리.
세상에, 난 해숙이 같은 사람을 며느리로 맞아들이고 싶어. 아이, 너무나
이에 시어머니는 가정부와 공모하여 며느리를 독살하게 됩니다.
아, 그 봤으니까.
그녀를 내쫓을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 그럼 저를 꼭 며느리로 맞아주시겠어요? 내 원수를 갚아도.
뭐야?
갚았지.
독살당한 며느리는 죽어가면서 고양이에게 자신의 복수를 부탁하는데
오, 야, 무섭다.
피를 먹은 거야.
무섭다. 야, 이거 무섭다. 오, 가위, 가위, 가위.
결국 며느리의 피를 마신 고양이는 요괴가 되어 며느리의 복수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요괴가 되는구나, 요괴.
지금 공포 영화에 비해서는 조금 예.
내가 누구냐고.
목이 없구나.
부인이에요, 부인.
왜 유독 공포 영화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네, 폴터가이스트와 엑소시스트가 대표적인 이런 심령 현상을 영화에서 주목받았다거나 아니면 저주받은 일이 일어났다는 대표적인 영화죠. 우리나라의 경우는 목 없는 여살인마도 유사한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어쩌면요, 이것은 실질적으로 영화 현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고가 일어납니다. 크고 작게. 근데 사람들이 공포 영화라는 어떤 인지적인 틀, 또 기대가 있기 때문에 더 영화 현장에서 일어나는, 특히 공포 영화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고에 관심을 기울이고 선택적으로 지각하는 그런 것이 사실은 공포 영화에 있어서 심령 현상, 아니면 저주받은 현상이 일어난다고 믿게 되는 원인인 것 같습니다.
저주받은 영화의 대명사 엑소시스트.
잭 맥그로는 죽는 장면을 촬영한 일주일 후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주인공 린다 블레어는 13살 때 마약 중독으로 법정에 서기도 했습니다.
자수하지.
당신 먼저 드세요. 애자의 머리예요.
야, 이거는 그때 당시 지금 23년 전이네.
저주받은 영화의 진실.
야, 그때 당시 좀 충격적인.
당신의 눈에는 보이십니까?